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스윙이 너무 느리네. 타석에 들어서는 손아섭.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아, 스윙 정말 날카롭습니다. hitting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포수 잡아서 포수 3루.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볼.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아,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중견수, 중견수 쪽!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